네, 안녕하세요. 나는 파리에서 당당하게 사는 법을 배웠다 작가 김소라입니다. 저는 프랑스에 정착한 지 한 6년 정도 되었고요. 직장인으로서 지금 경력 4년차 회계 업무를 맡고 있고요. 그리고 이 책의 저자이기도 하고, 그리고 앱을 개발하는 앱 개발가입니다. 한국에서는 프랑스어과를 졸업하고, 그리고 20대 제 인생의 키워드였던 아프리카와 그리고 난민들에 대한 더 깊은 공부를 하기 위해서 파리의 석사를 시작하게 됩니다. 석사 공부는 전 시앙스포에서 개발학을 공부를 했었고요. 그리고 아프리카에 가서 한 6개월 정도 인턴을 했었어요. 그동안 아프리카의 난민 아동들을 만나면서 제가 실제로 삶을 바꿔나갈 수 있는 일을 뭔가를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파리로 돌아와서 사회적 기업을 설립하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어요. 근데 실제로 제가 기업을 운영해 본 적도 없고 경험이 없었어서 처음에는 기업의 꽃이자 가장 기본인 회계 업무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. 오늘 준비하는 과정까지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는데 이렇게 잘 끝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, 그리고 제 책이 필요한 분들께, 유학생들께, 그리고 또 30대의 삶의 길에 있어서 방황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하니까 많이 설레이기도 하고 기쁘고 되게 행복합니다. 네, 제 책에서는 특히 파리에서 유학 생활을 지내시는 분들이 많이 힘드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그 힘든 고비에서 제가 기댈 수 있는 언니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, 책을 통해서 위로를 또 얻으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특히 또 30대, 저와 같이 30대를 걷고 있는 분들에게는 앞으로의 꿈을 좀 더 당당하게 펼쳐나갈 수 있도록 또 그 힘을 책에서 찾고 좋은 사람을 통해서 찾고, 그렇게 앞으로 저와 함께 당당하게 멋진 미래를 응원하고 싶습니다.